와, 중풍수 10, 와,
<laughs> 지렸다.
좆됐네. <laughs> 좆됐네.
손목.
어, 지금 사이코패, 어?
어?
어우.
이걸 나와준다고?
뭐야.
아,
아!
아씨, 귀여우네.
아, 왜 뒤오는데.
안 나와.
왜 항상 난 마지막이야?
내가 마지막이니? 아.
이거 마우스로 선택할 수 있어, 마우스로 순서.
아니, 다 초보야. 다 몰라.
나 이거 첫 판인데?
나 한 번도 안 해봄, 나도.
<laughs>
<laughs>
폭탄 설치는 뭔데, 씨발. 존나 비겁한 새끼.
이거, 저거 설치할 수 있음. 레드가 블루 기지에서 태어나가지고.
아, 그런 거야?
어, 그래서 레드가 엄청 유리함. 블루가 최대한 빨리 가야 돼.
아, 진영이 바뀌었구나.
어, 진영
똑같네.
<laughs>
맨날 씨발 헛간 날 폭탄 설치다. 비겁한 새끼들.
어어.
어, 뭐야!
와! 와.
다 죽어, 다 죽어.
내가.
어, 니다, 니다.
저기 있으나?
이러고서 또 우리 팀 지는 거 아니야?
다 죽어라. 다 죽어라, 다 죽어.
뭐야?
어? <laughs>
이렇게 보는데?
나군! 어?
드디어 내 차례가 왔어.
원맨쇼가.
올게 당하는데?
1대5 원맨쇼가?
이제 내가 원맨쇼 하면 되지.
순하다.
존나 재밌네. 저랑.
내가 볼 때 얘 설함. 어, 안 하네?
야, 설치 짱 박혀있다. 다운.
바로 설하네.
존나 귀엽네.
이거 설 시간 별로 없다? 아, 나이스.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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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와, <laughs>
지렸다.
와.
뭔데, 저거.
그래도 숨겨는 놨네.
아, 뭐야.
캬, 집
벌써 빵.
500원이면 팜.
설하고 있다. 일발 있다.
설한다.
아, 이래, 이래, 이래.
어, 아니다. 마차, 마차. 보다 아래야.
어?
아, 온다.
권총 헤드 맞는다. 오.
오.
와, 쟤네도 4연승하고, 우리도 4연승하고,
근데 이게 피 1도 안 달았네.
피 1도 안 담. 뭐지?
라플 싸움이 없었어.
야, 그거 해줘. 드군 없나?
차가 고른 거다.
아, 왜 에본데?
아, 에보.
누가 골랐어, 이거?
너, 어,
내가 고른 거야? 아, 막 눌렀는데.
방금 그 맵 선정하는 사람 이름 뜨잖아.
캬.
아, 뭐야. 나 이거 또 꼴등이야? 아씨.
아, 아니, 사이코?
아, 빨리 선택해야 된다니까.
아, 선택 못했어. 아.
나 왜 또 불러가?
<laughs>
아, 나 진짜.
와, 이거.
뭔데? 아, 1분 없네?
우리 왜 블루야, 자꾸?
보니까.
상컨이, 상컨.
씨발로, 뭐하네.
뭐야? 얘 왜 여기서 이러고 있어?
뭐해?
개 이쁘지 않나? 크리스.
샀어?
응.
얼마?
아, 피스메이커 갖고 싶긴 하다.
이거, 아, 피베, 근데.
피메 너무 사기야?
전마 스나가 라프리, 전마 스나가 라프리가?
아니, 이거 루나,
못 봤네.
스나 같은데?
아, 스나네.
스나네, 스나.
아니야, 근데 저것도 바뀌더라.
왜 씨발렘 부래요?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어, 씨발, 이 폭 가면 되는 거 아이가?
아, 그렇네.
설대폭 바로 가면 안 되나?
이거 설대복 가면 될 듯. <laughs>
잘 가요.
말이 안 돼. 잘 가. 아, 뭐야.
아, 안 했다, 설.
아.
이번에 또 설 안 하네.
와, 이번에 일로 오네?
와. 계속 패턴 바꾸는 거 봐.
일로 오네, 이번에.
이번에는 설 바로 할 것 같은데.
설 되자마자 위폭 가봐.
아니야, 바로 갈래.
설대.
아, 왜 설을 안 해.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아, 씨발.
<laughs> 이제 하는데?
아, 설대폭 삥 나는 건가?
<laughs>
이 정도 삥 나는데.
아니, 설대폭 뼈 안 해, 이거.
아니면 설대폭 실패한 거 아니야?
아니야, 절대 아니야.
아니야.
근데 말했잖아, 아니라고.
짬밥이 있는데.
<laughs> 뭐야, 중풍설이다.
짬밥이 있는데, 설대폭.
<laughs> 와, 중풍설 10,
<laughs> 지렸다.
좆됐네. <laughs> 좆됐네.
손목.
어, 너무 사이코패.
어?
오우.
이걸 나와준다고?
터봉터봉.
오우. 싸발적이야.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아, 이 위에 설 박아서 그런 거야.
컨테포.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아, 왜 또 바로.
P8이네. 건프랄라, 사실.
아, 근데 레드가 너무 유리하다.
오.
오, <laughs>
어디야?
오호.
레전드다.
아, 나 못한다. 나 못해. 아,
아, 이제 넘겨요. 4kill만 했으니까. 아, 넘겨.
아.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아니야, 근데 이제 죽을 거야, 곧.
<laughs>
이제 유통기한 다 됐어. 죽을 때 됐어.
어, 위인가?
진짜 간다, 이번에.
아!
세이브 할 수가 없다.
레드팀 승리.
애들 이제 같은 패턴 계속 다녀서. 아, 크리스찬으로 재밌겠다, 이거.
블루팀 승리.
좀 이겨봐.
나이스. 누가
어, 레드.
오케이, 레드.
몰랐어? 씨발.
오, 캬, 이번에 1등이다.
아, 진짜.
아, 나 계속 뺏겼어.
아, 원했다, 이걸.
이거 설하면 답이 없어.
막설 거 봐, 막설 거 봐, 막설.
저 어차피 절로 나올 거 아니야.
어, 저기로 무조건 나와.
어, 어.
와,
어, 어!
아, 소매치기, 싱수.
와, 내 눈.
그렇게 1등 하고 싶어 하더니.
아!
<laughs>
와, 야, 근데 급퍼는 블루가 존나 답 없는 맵이네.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아, 왜 싸울라 했지? 아, 계열 맞는다. 아.
응, 이겼다, 이거.
미션 성공.
아, 좋겠다, 이렇게 하면.
진짜, 이거 못 이겨. 레드가 너무 유리해.
그니까.
바로, 바로, 아!
근데 이제 이거 연막 스킬 있는 애가 있어야 돼.
폭 막힌 했어? 아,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여기 왼쪽에 피 있잖아요, 피.
아, 맞네. 방금 알았어.
오우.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이제 전술 다 파악됐겠다.
이제 설 안 하면 따라.
아, 근데 서른 될 것 같은데?
30, 30 해도 되겠다.
이제 롱 한번 쬐고 있으면은.
근데 방금 적팀 그거 살아있는데?
어, 죽어, 뭘.
오! 오!
방금 적팀 그 총 살아있음.
아, 뭔데?
아, 생각 못하는데, 이러면.
아니, 이번 라운드 못하겠노? 막 설해도 되지 않나?
그 박스 뒤에서 해요, 아니면. 바로 앞에 하나.
개째라 방심하고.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아, 못한다.
아, 나와, 나와! 이제 죽어! <laughs>
끝난 거 아니?
아,
끝났는데, 일로?
그냥,
아, 한 명 남지 않았어?
끝남.
쟤 죽어 있잖아.
끝남?
뭐야, 왜 안
뭐 할까? 맵 빨리 추천.
토붕스, 크로스포, 아니, 아무거나.
파팡.
주방이 제일 좋지.
나 3파.
아, 씨! 2등 나와봐, 2등! 2등 나와봐.
2등 대기합니다. <laughs>
아, 쟤 뭔데, 저거. 아.
롱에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어, 롱에 있어.
롱에 있네.
어?
졌다, 이거 졌다.
아.
근데 졌다.
미션 레드팀 승리.
<laughs>
켜돌지, 갑자기?
이렇게 노핑인디?
아, 담배 사고 와야 안 돼? 있잖아, 이 지랄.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너 봤니?
진짜.
해체됐습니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laughs> 육같이 해시한데?
야, 이거 레드 때 낀,
아, 전개 충격이 너무 사기야.
왜 이리 잘하냐?
레드팀 승리.
나야?
오, 그런 거 말고. 아, 그 사이코패스.
아.
아이, 씨발. 니 매크로지, 이 새끼, 개새끼야, 지금. 어? 존나 빠르네, 진짜. 아, 이 매크로다, 진짜로.
미션 레드팀 승리.
아, 씨발, 야, 나 녹진에 생각도 못했다. 어, 이거 왜 이렇게 못하지?
아, 이런 거는 고도의 심리전. 설대할 때까지 기다린다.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다운.
되겠나? 이미 쬐지. 이미 쬐지.
아니, 설대폭 성공한 적이 없어. 오.
오, 딱 90, 딱 100 들어간다.
뭐지?
버티기만 하면 돼.
어?
성공.
뭐야?
블루팀 승리.
야, 좆된 거 같다, 내가 봤을 때. 들어가. 어, 있다.
어?
어디야?
어? 응?
어?
폭이 빠졌는데.
어?
오!
오, 이거는 좀 인정.
폭탄이
와!
아, 씨발,
와.
미션 실패.
앉아버리네.
레드팀 승리.